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팔공맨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일일, 아, 오늘은 벌써 금요일, 내일부터는 또 주말 휴일이네요. 아, 여기는 대구 동구 아양로 건너서 이제 금호강 뚝길, 뚝길을 맨발 걷고 있습니다. 아, 저는 오늘도 출근하는 길입니다. 출근하면서, 출근하면서 맨발 걷습니다. 음, 지금 카눈, 태풍 카눈으로, 카눈 여파로 지금 강물은 흙탕물, 아직까지 흙탕물 내려갑니다. 이제 며칠 안 됐으니까. 어제, 어제 비 왔으니까 아직까지 흙탕물 내려간다. 네. 그리고 폭포, 폭포 옆에 쓰레기 더미, 쓰레기 더미 아래 한번 했는데 오늘 다 치웠습니다. 먼저 장마에, 먼저 장마에 인공폭포 밑에 그 쓰레기, 쓰레기 더미가 있던 거. 아니, 어제도, 오늘, 오늘 대부분 다 치웠습니다. 신기하지요? 왜 그렇게 빠릅니까? 그러고 오늘, 오늘, 어제, 어제 비왔는데 오늘 한번 벌써 저를 청소합니다. 먼저는, 먼저 장마에는 왜 청소 안 합니까? 그래서 누군가 방송에 내면은 급속도로 진행이 빠르다. 몰라, 모르겠습니다. 제, 방송에 내서 그래 청소를 빨리 하는지 그걸 모르겠습니다. 또 방송 동구, 동구청에 또 무슨 계획이 있는지. 그래 여기 이 길에 팔월 달부터 이제 항토 마사토, 항토 마사토 길을 공사한다고 얘기했습니다. 공사한다고 얘기했는데 지금 아마 팔월 십일일입니다. 아직도 할 흔적도 없습니다. 할 생각도 안 하고. 그런데, 어, 먼저 유월 달인가 요거는 가로등, 가로등 시설은 아마 유월 달, 오월 달부터 해나, 했습니다. 했는데 이 길, 항토 마사토 길 공사한다고 팔월 달부터 공사한다고 현수막까지 걸어놨습니다. 당당하게 현수막 걸어놨으면 팔월 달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아직도 안 하고 있습니다. 안, 안 하면은 맨발 걷기 좋게 모래, 고운 모래, 고운 모래라도 한 번씩 뿌려주고 관리를 해줘야지. 아니, 말만 항토 마사토 길 해준다고 해놔놓고 현수막 걸어놔놓고 안, 하, 안 하고 있습니다. 현수막을 걸지를 말지. 팔월 달부터 시작한다고 했으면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직 공사할 생각이, 생각도 안 합니다. 아직까지. 그 현수막 왜 그렇습니까? 현수막 걸지 말지. 그래서 저는 오늘도 열심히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저희가 이 길을 걸어서 방광암 이 기 완치하고 고혈압약, 고지혈증약, 콜레스테롤약 모두 끊었습니다. 끊어서 이제 그 기념으로 구월 십팔일 공시부터 일일 십팔 시 이십 시까지 맨발 걷기, 맨발 걷기 십만 보, 십만 보를 인조 축구장 둘레길, 둘레길에서 이제 할까 합니다. 십만 보 맨발 걷기. 그 몇 시간 걸릴지 모릅니다. 어, 걷다가 아침도 먹고 점심도 먹고 저녁도 먹고 그래 식사하면서 하고 그래야 되니까. 그러고 화장실 갔다 오는 시간, 그러니까 모두 하면서 그래야 되니까 한 모르겠습니다. 한 열여덟 시간, 열여덟 시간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그보다 더 걸릴 겁니다. 더 걸리면은 어떻게 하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십만 보, 십만 보 이제 달성하고, 그래서 대구 동구 주민과 대구 시민을 위해 맨발로 걸으면 모든 병을 치료할 수 있다. 있다. 그는 강인한 의지, 강인한 극복, 극복이랄까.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맨발 걷기 십만 보에 도전할 겁니다. 구월 십팔일, 구월 십팔일 공시부터, 구월 십팔일 공시부터 이게 이십 시까지, 이십 시까지 맨발 걷기, 맨발 걷기 십만 보, 십만 보 걷기를 팔공맨발 유튜브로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중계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팔월, 구월 십팔일 공시부터 맨발 십만 보, 십만 보 걷는 걸 실시간으로 보여, 보여드리겠습니다.
꼭, 꼭 십만 보 걷고 싶다. 네. <laughs> 저 꼭 걷고 싶습니다. 제 건강, 건강하다는 거, 건강하다는 걸 대구 시민, 동구 주민들에게 보여주고 싶습니다. 그래, 저래 걸어서 암이 치료됐구나. 암이 치료됐구나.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병으로부터, 병으로부터 이제 해방, 해방돼야 되는, 병으로부터 해방. 그러니까 병으로부터 해방되면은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집니다. 행복. 네. 행복해지는 걸 저는 보고 싶습니다. 네. 여기가 해맞이 다리. 해맞이 다리고 지금 항토, 항토 아직도 내려옵니다. 저 보십시오. 항토. 이 항토흙도 지금 붕어, 붕어 같은 경우는 붕어는 붕어하고 지름이, 지름이 재생합니다. 재생. 그래, 고기 상처 났는 거, 상처 났는 거 이제 고기 상처 난, 상, 상처 난 부위, 상, 상처 난 부위가 이제 항토물, 항토물로 내려가면은 치료됩니다. 그래, 치료되니까 그만큼 항토가 좋다. 항토, 항토 마사토, 항토 팩, 팩 하면 좋다. 그 독소도 빠져나가고 피부를 부, 그렇게 부드럽게 합니다. 피부를 매끄럽게 합니다. 그래, 독소 빠져나가면서 피부도 부드럽다. 그리고 항균, 항균 작용도 합니다. 네. 그래서 항토 마사토, 항토 기름 좋다. 그래서 이 항토길 깔면은 좋다고 자꾸 사람들이 자꾸 하는 겁니다. 항토 마사토 길. 네. 언제 공사할지 현수막 해놨는데 현수막 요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안 보이는 것 같던데 안 할 건지 할 건지 그걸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구월, 구월 십팔 일 영 시부터, 영 시부터 일일, 일일 이십 시까지, 이십 시까지 십만 보, 십만 보 맨발 걷기, 십만 보 맨발 걷기 합니다. 현수막, 현수막 구월 일일 되면 현수막 붙일 겁니다. 십만 보 또 꼭 도전하고 싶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맨발 걷기를 하면서 출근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뵙겠습니다.